투기라던가 펀드, 뭐 비트코인 뭐라든가 이제 이런 건 금전의 횡재수.
네. 어,
안녕하세요. 남양주에 거주하는 소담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자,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6년 병오년 우리 쥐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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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새해 맞이한 만큼 또 쥐띠분들에게 어떤 많은 변화들이 찾아올지 오늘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선생님께서 쥐띠분들을 딱 떠올리셨을 때 느껴지는 그런 생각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쥐띠들은 부지런하지.
네, 네,
그리고 굉장히 절약성이 투철한 분들이고 계획적으로 쓰시지.
네. 좀 계획적이신 분들도 많고, 그렇다면 2026년도 한번 잘 계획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응. 옳지, 옳지.
네, 한번 나이대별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음, 나이대별로.
네, 첫 번째로 96년생 쥐띠분들 운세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내년에는 병자생, 우리 이제 병오년에는 병자생들 분들은 움직임이 있는 해운이에요.
음,
이동이 들어와 있고 변동이 들어와 있어.
음, 음, 음,
그래서 이동 변동에 있어서 괜찮아. 이동 변동이 있어서 괜찮으니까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올해 굉장히 많이 망설이고 있거든.
어, 음,
을사년에 굉장히 많이 망설이셨을 거야.
음,
그리고 현재도 망설이고 있을 거고.
음,
근데 이제 병오년에는 움직임이 들어오는 해운이니까 올해 을사년에는 움직이려고 하는 해운이 움직일 수 있는 마음은 있지만 마음대로 안 되셨을 거야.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26년도에는 움직이심이 좋을 것 같아. 움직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과감하게 한번 움직여라.
올해는 뭐 을사년에는 움직이고 싶다는 생각만 가지고 있지 내가 딱히 어디로 가야 될지 확고한 생각이 안 들어.
음, 음, 음,
움직이고자 하는 마음만 있지. 내가 뭔가를 움직여야 되는데 생각만 무수하게 가지시는 거야. 근데 이제 움직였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움직임에 있어서 뭔가에 본인들이 생각하는 움직임이 100% 원하는 만큼은 아니실 거예요.
네,
왜냐하면 상반기에는 운은 괜찮긴 하지만 상반기는 조금 3, 4월 달까지는 본인이 조금 힘들어.
음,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가 힘들기 때문에 그걸 잘 헤쳐나가시면 7, 8월 달부터는 완전하게 안전자리에서 자리가 안정이 되고 적응할 수 있고, 하반기가 들어오면 내가 뭔가가 조금 기운 자체도 일어나고 내 생각도 정리가 되고 하고자 하는 대로 조금 쉽게 이제 뭔가 길이 보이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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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좀 초반에는 그런 변화에 좀 적응을 해야 되니까 그러고 난 이후에는 오히려 더 잘 풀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조금 변화에 조금 힘든 부분이 있을 거야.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음,
그리고 정리해야 될 부분도 있으니까 정리는 하셔야 돼.
아, 네네.
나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주식을 좀 정리를 하고 싶다.
음,
아니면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싶다.
음,
뭔가가 내년에는 정리와 함께 새로운 일이 시작되는 해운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움직이거나 정리를 하시면 좋겠다.
음. 아, 좋습니다. 한번 2026년에 좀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84년생 쥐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내가 봤을 때는 뭔가를 굉장히 고민은 하고 있는데 뚜렷하게 뭔가 내가 좀 부부의 해운이라든가, 그러니까 좀 가정사도 편치를 못하고 이제 내 주변에 직장생활의 사람 관계라던가 뭐 금전관계라던가 모든 것이 투명하질 않아.
음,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갑자생들은 조금 이렇게 자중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
음,
움직임은 쉽게 말해서 올해 자체도 움직임이 생각은 많이 있으나 내년에는 움직이는 해운 자체가 들어오는 성주운이긴 한데 변동 자체, 이동 자체가 쥐띠들이 내년에 그닥 좋지는 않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43세 움직임이 있는 해운, 성주운이나 이동수가 들어와 있는 해운이긴 한데 그닥 내가 봤을 때는 별로 이렇게 움직여도 별로 소득이 별로 없고, 그러니까 뭔가 뭐 주식, 투자, 사람관계, 인간관계 이런 부분도 내 마음대로 좀 잘 안 되실 거야.
음, 음. 아, 음,
그런 부분 때문에 어렵기는 한데, 글쎄 내가 봤을 때는 개인 차이, 성향 차이 또 뭐 띠별로 좀 다르기는 하지만 그런 자체가 조금 안정이 될 때까지는 조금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좀 이제 개인의 어떤 성향에 따른 차이도 있지만 어쨌든 운이라는 게 좀 전체적으로 흘러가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 변화를 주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음, 음. 근데 내년에는 어쨌든 쥐띠들 자체가 변화가 계속 들어와.
네. 아, 기회는 계속 들어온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거는 나이에 상관없이 쥐띠들이 해운 자체가 내년에는 움직이는 해운이야.
네.
그래서 계속 들어오는데, 뭐 이제 쉽게 말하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뭐 병자생, 갑자생, 경자생 등등 이제 쥐띠들 자체가 내년에는 계속 움직일 수밖에 없는 해운이야.
음, 네. 아, 그럼 그 안에서 자기랑 맞는 곳을 잘 갈 필요가 있겠네요.
그렇지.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띠별로, 나이별로 사람마다 다르긴 하나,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우리 이 갑자생 쥐띠들이 내년에는 그닥 좋지는 않으니까 움직이는 해운은 내년에 들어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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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른 띠들보다 갑자생들이 뭔가가 굉장히 활성화가 돼서 움직이게끔 들어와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내년에는 갑자생들은 움직임이 조금 힘이 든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조금 자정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 자리를 조금, 내가 있는 자리를 더 자리매김하는 것이 더 좋다는 거지.
오히려, 음, 음.
말 그대로.
오히려 기존의 것들을 잘 유지하는 게 더 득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제 투자라던가 뭔가 연인관계, 내가 결혼을 한다거나 이런 건 괜찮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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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문서를 변동한다거나. 이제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괜찮아. 근데 아까 말한 직장, 사업, 이제 이런 거에 대한 부분, 변화, 이동, 이런 거에 대한, 그러니까 변화로 내가 뭔가 사업을 변화한다거나 문서를 바꾸는 거는 괜찮아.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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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업종에서 다른 터전으로 문서를 변동하거나 이런 거는 상관이 없어.
음,
좋아.
음,
그렇지만 내가 업종 자체를 변화한다거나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이제 해외로 좀 나간다거나 뭔가가 앉은 자리가 확연하게 또 완전히 변화하는 거에 대해서는 자정을 하시는 게 좋아.
음.
누르는 게 좋다.
아, 음, 음.
앉은 자리를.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쥐띠분들도 이 부분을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72년생 쥐띠분들 운세 한번 말씀해 주세요.
내년에 우리 저기 임자생들은 아까 말한 대로 이제 변화가 들어온대잖아.
네. 네.
아, 근데 이제 금전의 운은 있네.
음.
예를 들어서 투기라던가 펀드, 뭐 비트코인 뭐라든가 이제 이런 거는 금전의 횡재수.
음. 네.
그런 게 좀 있는데 빨리 빠지고 빨리 들어가야 돼.
오. 음. 단타로.
단타로.
아.
이게 상황 판단을 잘 하셔야 돼.
어.
그 시기를 잘 타야 되고 이제 그런 게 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운이라는 거는 순간 나한테 이렇게 지어질 때 들어오는 거잖아.
음. 네네.
그러니까 그걸 딱 지기 위해서는 조금 예의주시함이 필요할 것 같아, 내년에.
음.
좀 느슨했다면, 내가 그동안
네. 그래도 내년에 좀 그런 운들이 많이 좀 기회가 있나 보네요.
기회가 좀 들어오지.
어.
그러니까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음.
근데 너무 깊이는 들어가지 마시고.
네. 저 좀 궁금한 게 이게 요즘 뭐 주식이나 코인 투자도 이제 많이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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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실제로 상담할 때 물어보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음, 음. 있지, 있지.
아, 그래요?
물어보는 사람 있죠.
좀 어떻게 물어보세요?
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코인이 괜찮을까요? 언제쯤 괜찮을까요?
아, 네네.
아니면 언제쯤 빼면 좋을까요?
음, 음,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뭐 등등. 근데 지금 이 코인이 뭐 이 투자 이제 예를 들어서 이 펀드가 괜찮을까? 아니면 갈아탈까요?
음, 음.
뭐 이제 그런 거 문의 많이 하시죠.
그러면 그런 거에 있어서 선생님께서 솔직하게 다 말씀해 주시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사주에 물론 뭐 띠별로 틀리기도 하지만 사주상 나는 횡재수가 없는 사람이 있어.
네, 네, 네. 음, 음,
나는 열심히 사주에 열심히 일을 해야만 그 돈이 내 돈이 돼.
음,
자, 그렇지 않은 사람은 뭐 예를 들어서 사주에 뭐 한두 번씩 들은 사람도 있고 또 사주 자체 그게 들어있는 사람이 있어.
네, 음, 음,
횡재수가. 그래서 왜 이렇게 복권 같은 것도 하는 사람 보면은 정말 뭐 5천 원짜리 1만 원짜리 뭐 예를 들어서 뭐 2등 3등 걸리는 사람은 또 잘 걸리는 사람은 잘 걸려. 근데 안 걸리는 사람은 아예 안 걸리거든.
음, 음,
1,000원짜리도 하나 안 걸리잖아. 그게 횡재수거든.
음,
횡재수가 있는 사람이 있고 사주에 안 들은 사람이 있어요.
음.
어, 차이가 있지.
그건 이제 개개인에 따라 또 차이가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를 그렇게 개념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네.
왜냐면 내 사주에는 횡재수는 없지만 횡재수는 말 그대로 횡재수로 돌아서 그 돈은 쉽게 들어오니까 쉽게 잘 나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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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부지런히 열심히 벌어서 그 돈이 이제 말 그대로 종잣돈이 돼서 그게 빨리 일어서는 사람들도 있잖아.
음.
그러니까 뭐 그거에 너무 그렇게 뭐 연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아, 좋습니다. 그러면 좀 하시는 일들에 대한 좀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음.
내년에는 진짜 일단은 모든 것이 이제 내수가 좀 안 좋잖아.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쉽게 말하면은 기술직, 뭐 예를 들어서 전문직, 이런 쪽은 괜찮지.
음.
뭐 회사 생활하는 사람도 물론 그렇겠지만 뭔가가 내가 좀 개발을 한다거나 전문직을 가지시는 분들이 사실적으로 내수가 힘들면 어려워질 수는 있어.
네. 음.
근데 내가 방향 전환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완전히 180도 달라질 수 있거든.
음. 음.
지금 내가 뭔가 지금 트렌드에 맞는 거를 한다 그러면 대박 날 수 있잖아, 전문직들은.
네네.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 이제 직장인들은 한결같잖아, 실질적으로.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크게 높낮이가 없지.
음.
그렇지만 이제 전문 직종을 가지시는 분들은 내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달라지니까.
음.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도 좀 이런 부분을 고민 있으신 분들 한번 좀 잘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60년생 쥐띠분들 운세 한번 말씀해 주세요.
경자생들은 굉장히 지금 이제 뭔가 고민 굉장히 많이 하실 거야.
음.
왜냐면 이게 이제 모아놓은 돈도 야금야금 지금 아마 쓰고 계실걸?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에 대한 생각이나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거야.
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67이잖아.
네.
병오년엔 67이니까 한 3년은 스포트를 더 하시면 내가 봤을 때는 이제 굉장히 뭐 물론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3년이라는 시간이 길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어쨌든 내가 봤을 때 79비를 바라보시면 그때까지는 열심히 앞만 보고 달리셔야 될 거야.
음, 음, 음,
근데 내가 이거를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한 거 지금 있는 자리에 너무 전전긍긍하시다 보면 몸에 신호가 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금 더 요즘 100세 시대니까 조급증 내지 마시고 조금 잘했으면 좋겠어.
맞습니다.
근데 올해 경자생들은 내가 봤을 땐 좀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아마 안정을 취하고 싶으실 거야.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있는 자리에 그냥 계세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움직이지 말고, 지금은 움직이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어.
음,
내가 뭔가가 가지고 있는 이 재주를 다른 데서 새롭게 시작한다는 거 쉽지 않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해.
좋습니다. 그래서 정말 좀 건강 꼭 챙기시면서, 네.
그리고 몸에 신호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내 몸에 대한 안 좋은 부분을 재검토하시고 추적 검사하고, 일단 일신이 건강해야지 되는 거니까 건강해야 돈도 벌잖아.
음, 음,
올해 이제 경자생들 분들이 이게 몸에 조금 신호가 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올해 이제 병오년 자체에 부딪히는 해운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음.
몸에 신호가 와. 그러니까 잔잔하게 아픈 게 큰 병 돼. 그런 거에 대한 걸 꼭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어.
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이대별 우리 쥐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봤고요. 끝으로 쥐띠분들에게 2026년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지혜롭고 또 계획 있게 사시는 분들이거든, 쥐띠들이. 그러니까 내가 계획을 잘 하시고 설계를 잘해서 지금 올해 병오년에 26년도가 조금 힘드시더라도 앞으로 하반기에는 조금 어렵지만 상반기에 내가 그거를 좀 잘 이용을 하신다면 하반기에는 또 다시 성장하고 올라설 수 있는 좀 상승의 기운을 가지시고 갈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설계를 디테일하게 하기보다는 흐름에 따라 가시면 좋겠어. 흐름에 따라. 그러면 올해 저기 병오년에도 잘 헤쳐나가고 내가 조금 기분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또 저 역시도 많이 빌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